분리수거할 시간인가?
아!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쉴 수 있다.
아, 빨리 돌아가서 쉬고 싶다. 아, 휴가 내고 싶다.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하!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나 대신 열심히 싸우도록 해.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너, 운이 없네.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눈앞에서 소멸시켜주도록 하지.
이대로 찌그러지도록 해라!
이것까진 쓰지 않으려 했는데.
태어났던 곳으로 되돌려주지.
아, 모르겠다.
쉴 수 있다.
할 만큼은 한 것 같군.